뭔가
일단 단어.
30명 중에서 한 명 선발.
끝났다.
안녕히 계세요. 아니, 여기 있을래? 사올까?
멀어요?
바로 요 앞이야.
아, 그래요? 그러면 같이 뛸까요? 그러면?
꽤 많이야.
그래요?
아닌가?
아, 많이 오는 것 같긴 하다.
꽤 많이야, 꽤.
그렇네. 아! 어떡해, 어떡해. 다리 아파.
이거를 찍는 예술.
고스트 헌팅입니다.
아, 저 쉽지 않네요.
네, 귀신이 많이 출몰하는 그런 지역.
뭔가 이걸 다른
아, 네네.
가을 겸 축제 때 입으려고 산 옷인데 오늘 입고 오라 해가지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오늘 나갈 겁니다. 거의 뭐야, 여기가 깨졌는데 왜 굳어? 이거를 하나 샀는데 깨져서 샀어. 이거 말이 돼? 어쩔 수 없지.
현주한테
아, 근데 왜 이렇게 뻑뻑하냐?
너 거만 뻑뻑한 거 아니야? 내 거 말랑한데?
아, 내가 샀어.
아, 네가 샀지.
근데 5,000원 주고 샀는데 깨져 있어.
여기도 같이 사지. 우리 얼마 안 했는데.
그니까.
그니까. 저기 호구 있어요.
잘 나오지 않아? 옛날 감성.
아, 너 거야?
당연하다니.
맨 마지막으로 준 번호가 몇 번이에요?
뭐가? 뭐야? 영상이야?
응.
아, 진짜 사야 되나?
근데 얇은 운동이 더 맛있어. 진짜 맛있어. 너 먹을 생각이 있어?
매워. 먹어봐.
이게 원래 지금 정권에 있는 사람은 이명박.
고객님, 누구?
내 앞이라고? 네. 너가 앞으로 가도 돼?
시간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교체하진 않고 그대로거든요, 저게.
L.
아, 너무 귀찮을 것 같아.
그죠?
약간.
Hi. 지금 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화장은 나중에 해야 될 것 같아서 아이브로우를 샀습니다. 무슨 색을 내가 써야 되지? 이걸 하나 더 샀습니다.
임산부나 노약자를 위하여.
근데 이것도 빌려도
개꿀잼, 개꿀잼.
이름이 뭐예요? 예슬 학생, 오늘은 우리가 두 개 측정했어요.
네. 네.
뇌파 하나, 맥파 하나. 굳이 예솔 학생이 노력하지 않아도 이 신경들이 나와서 스트레스를 알아서 풀어줘요.
네. 네.
근데 그 중에 본인한테 더 많은 건 교감신경이에요.
네. 아.
그래서 본인은 나가서 노는 거예요.
네. 아, 진짜요?
그게 본인한테 더 도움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는 사람이니까.
아. 아.
써주고.
물 좀 갖다 주라.
우리 드디어 만났네. 안녕. 나 보이니? 반가워. 내가 네 아빠란다.
네. 김민선 예쁘다.
여보, 고생 많이 했어. 왔는데, 아, 이런, 비 때문에 번져버렸네. 짱구가 마음에 들어?
짱구로 할래?
짱구야.
귀엽다.
신짱구 우리 아들.
어, 매워. 어, 매워. 어, 매워. 나 완전 맵찔이거든.
가자.
뭐야? 평일날 오는 건
완전
어디?
여기 아니야?
아니 이거.
아니,
아, 이렇게?
아, 너 진짜 큰일 났다.
오, 맛있겠다.
오, 멋있다. 나 파스 붙였어.
뭐야?
스폰지밥.
여기 지브리.
아, 귀엽다. 귀엽다. 와. 손수건도 귀엽다.
약간 일본 느낌이야. 너무 예뻐. 다람이.
베이비가
베이비야? 근데 스폰지밥 베이비도 있어. 너무 귀여운데?
약간 얘는 진짜 멍청하게 생겼다.
어. 아, 집게사장 눈이 저.
<laughs> 이거 맞아?
아, 뭐야. 오, 되게 케이크야. 쩐다.
효과.
너무 좋은데?
야, 나 진짜 이게 근데 이게 별이 몇 개여야지 좋은 거지?
최대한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니야?
가자.
다람이.
그 다람이 인형 있었으면 나 진짜 샀는데.
아, 그 미니 인형 있었잖아, 베이비.
에이, 베이비는 다람이가 아니었어.
헤헤헤.
애기였지만 뭔가 아, 난 원래 어, 그럴까?
귀여운데? 네잎클로버 가자.
행운.
그니까.
결제 성공.
야, 야, 돌아간다.
오, 내려옵니다. 터키 아이스크림인데.
완전 오. 오.
나온다.
오.
야, 오, 맛있겠다.
먹자.
먹어볼래? 오, 진짜야. 와, 진짜야. 어디? 아, 이거
안녕하세요. 이거. 네.
저희 확인증으로 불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나 콜라 마셔야 돼.
아니라고 하기엔 너무 날짜가 맞지 않냐?
아니, 근데. 되게 분위기 있다.
그러니까.
아니, 근데 생각보다 뭔가 무섭진 않았어.
응. 무서운 장면 없다 했는데 너 왜 눈 가리냐고. <laughs>
아니, 근데 그 눈이 무서웠어.
너 빼. 너 그거 얼마야?
7,000원.
지금.
눈치 없지만.